자, 이제 메이플M에 새로운 컨텐츠가 생겼는데 몬스터 컬렉션, 이 새로운 컨텐츠가 생겼습니다. 이 몬스터 컬렉션을 보면 뭐 일반 모드도 있고 보스 모드도 있어요. 그런데 이 몬스터 컬렉션 지금 확률이 엄청나게 낮다고 하거든요. 등록할 확률이 진짜 너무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보스 컬렉션 얼마나 확률이 낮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정대에는 자쿰, 혼테일, 핑크빈, 시그너스 여제가 있는데 지금 시간이 원정대를 돌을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제가 이 부캐들을 전부 다 원정대 돌려서 원정대 보스는 몬스터 컬렉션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 본캐부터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본캐에서 여제부터 돌도록 할게요. 자, 여제 클리어를 했고, 이제 클리어를 하면 컬렉션에 등록됐다고 나오는데 지금 등록됐다고 나오지 않은 거 보니까 여제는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쿰. 자, 자쿰은 그냥 하이퍼 스킬로 순삭이죠. 자, 이렇게 순삭시키고 이번에도 등록됐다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은 혼테일입니다. 혼테일도 이런 식으로 순삭시키고 역시나 몬스터 컬렉션 안 나왔습니다. 핑크빈도 순삭을 시킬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이퍼 스킬 사용해 준 다음에 이제 브레스를 사용해주고, 타수 많이 좋아졌네요. 역시 패치 후에 에반 타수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단 핑크빈도 등록이 안 됐습니다. 군단장인 발레온까지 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군단장 클리어했고 역시나 위에 뜨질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부캐들까지 보스 원정대 돌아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부캐들은 템 세팅이 에반처럼 강한 게 아니어서 빠르게 돌기 위해서 노멀 자쿰 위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 레이드를 전부 다 돌아보았는데 역시 하나도 뜨지 않았습니다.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확률이 낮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확률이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섣불리 몬스터 컬렉션을 모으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천천히 몬스터 컬렉션을 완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컬렉션 보상을 보시면 킹 오브 군단장 물공 4퍼, 마공 4퍼, 보공 4퍼, 루타비스는 물공 3퍼, 마공 3퍼, 보공 3퍼, 그리고 원정대는 경험치 획득량 2퍼, 보공 2퍼, 방어 2퍼가 있습니다. 이거를 핑하이체랑 비교해보자면 물공 5퍼, 마공 5퍼, 보공 5퍼가 있고 어쨌든 핑하이체보다는 안 좋아요. 그래서 핑하이체가 있으신 분들은 굳이 킹 오브 군단장까지는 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보스 원정대를 전부 돌아서 몬스터 컬렉션 확률을 한번 보았는데 역시나 엄청나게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몬스터 컬렉션 보스뿐만 아니라 일반 몬스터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몬스터 컬렉션을 전부 다 꽉 채우려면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둘러서 몬스터 컬렉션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